교과서 속 핵심 어휘 106쪽. 이제는 겹치는 단어들이 많아서 많이들 외웠을 거예요. Actress, actress 하면은 여배우라는 뜻이에요. 이거 여자 배우. 그리고 남자 배우는 보통 이제 actor 이렇게 부르지. Actor. 그 다음에 act 하면은 여기선 행동하다가 아니라 연기하다라는 뜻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because, because 하면은 뭐뭐 하기 때문에. 여기서 cause는 얘들아, 이 cause 부분은 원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원인이 이렇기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원인이 이렇기 때문에. Cause가 원인이라는 뜻. 그 다음에 bend 하면은 bend, 구부리다라는 뜻이에요. 구부리다. Bend, bent, bent. 이거 고무밴드 이런 거 같은 밴드 아니고 이거 bend인데요. 구부리다. 이게 허리를 숙이거나 이러는 모양 같은 거 bend라고 하지. 그리고 black out. Black out 하면은 까맣게 그 빛이 다 나가는 거야. 암전된다고 하지. 이거 black out 하면은 온통 빛이 다 나가는 거. 정전이라는 뜻이에요. Black out. 그 다음에 bleach. Bleach 이렇게 되는데 너희들 그 미용실에 갔을 때 보면 bleach 한다는 거 혹시 들어봤어? Bleach. Bleach는 그 머리 부분 부분 왜 탈색시켜주는 거 있잖아. 그런 거 bleach 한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bleach는 탈색이라는 뜻이 있어. 탈색. 그리고 표백제, 그거 표백제로 이제 그 색깔을 빼는 거잖아. 그래서 뭐 락스같이 이런 것들 표백제들 있잖아. 그런 거 bleach라고 하지. 그래서 표백, 탈색 이런 거예요. Bleach. 그리고 이거 bottle이라고 써있지. Bottle, bottle 병이고요. Break 하면은 너네가 잘 알 거야. 깨다, 부수다라는 동사 있고요. Break 같은 경우는 어떤 흐름을 깨는 거야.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계속해서 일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잠깐 끊고 이제 쉬는 거, 휴식 같은 거 break이라고 얘기하지. 그래서 휴식이나 휴가도 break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break time 하면은 휴식 시간이란 뜻이고요. 휴가, holiday, vacation 이런 것과 같이 break가 휴가라는 뜻이 있어요. Bright 하면은 밝은이에요. Bright, 밝은. 이거 반대말은 dark예요. Dark. 우리 다크 초콜릿 먹어봤지? 그거는 이제 뭐 까만색 초콜릿인데 걔는 이제 어두운 초콜릿이라기보다는 그때는 이제 진한 초콜릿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거 어두운 이런 뜻이고요. 밝은은 bright, bright. 말만 들어도 밝은 것 같지, 얘들아? Bright.
얘는 ceiling이라고 읽어야 돼. 이거 발음이 잘 봐야 되는데요. 이거 killing도 아니고 캘링도 아니고 sailing도 아니에요. 이 I가 이 소리가 나, 이거. 그래서 얘가 ceiling 이렇게 돼. ceiling. ceiling. ceiling 하면 천정이에요. 천정. 천장 이렇게 읽나 보다. 그리고 바닥은 floor 이렇게 되지. floor. 천정은 ceiling. 그 다음에 얘 charity라고 써있지. charity. charity. charity인데 발음 charity. 이거 자선 이런 뜻 있고요. 자선 단체 이런 뜻 있어. 자선 단체 charity. 그 다음에 얘는 sheep도 아니고 셰프도 아니고요. 얘는 chief라고 읽어야 돼. chief. chief. chief인데 chief는 뭐냐면 짱이라는 뜻이야. 짱. 최고라는 뜻이에요. 최고. 그러니까 위치 중에서 최고 위치에 있는 사람. 그거 head라고도 부르지. head. 머리. 최고위자. 그러니까 위치가 거기 어떤 조직에서 가장 높은 사람을 이제 그 짱이라고 하잖아. 그지? 최고위자. 그 head라고도 하고 chief라고도 한다는 거. Clear 하면은 clear는 티가 없이 맑은이라는 뜻이에요. 맑은. 그러니까 뭔가 그 중간에 낀 게 없이 깨끗한 상태예요. 그래서 그건 투명한이라는 뜻도 있고 맑은 거. 그리고 내가 이 사실을 이제 흐릿하게 아는 게 아니라 뭐가 낀 게 아니라 아주 분명하게 아는 거예요. 확실한, 분명한 이런 뜻도 있어. 그래서 clear는 어떤 일을 내가 clear했다. 이 말은 내가 할 일이 앞에 쭉 쌓여 있는데 그거 하나씩 하나씩 다 제거해서 이젠 앞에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clear라는 얘기 쓰지. 그래서 얘는 티 없이 맑고 깨끗한 거예요. 그 다음에 close. Close 하면은 닫다라는 뜻인데요. 이거 부사나 형용사로 close 해서 가까이, 가까운 이런 형용사로 있어요. 뜻. 그래서 친한 친구는 가까운 친구라서 close friend 이렇게 얘기하지. 그 다음에 darkness. Dark가 아까 어두운이라는 뜻 있었어. 그래서 ness 붙여가지고 얘는 명사가 된 거예요. darkness. 어둠 이런 뜻이에요. 암흑. Dark는 어두운이고요. 다크 초콜릿은 그때는 진한 초콜릿이란 뜻이에요. Daytime 하면은 여기서 day는 낮이라는 뜻으로 쓴 거예요. 낮. 그래서 낮 시간. 그 다음에 밤 시간은 night time이겠지. Night time. 그 다음에 during. 이건 우리 많이 봤을 거예요. During 동안이고요. for도 동안이야. 그치? 그런데 여기 뒤에 오는 게 약간 다르다고 했어. During 하면 동안이고요. Electricity. Electricity 하면은 전기라는 뜻이에요. Electricity. 전기. Electricity. Electricity. 보이지? Electricity. 전기. 그 다음에 enough. 요거 OU는 어 소리고요. GH는 F 소리 아니면 묵음 둘 중에 하나예요. 얘는. 그래서 enough 이게 아니라 enough 이렇게 소리 되지. Enough. 충분한, 충분히. 그 다음에 feel.
Fill은 채우다라는 뜻이에요. 리필해 주세요. 이거 콜라 리필해 주세요 라고 얘기할 때 refill. Re는 다시라는 뜻이고 fill은 채우다예요. 그래서 다시 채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리필해 주세요 라고 말하잖아. 그래서 fill이 채우다라는 뜻 있는 거. 그리고 얘가 텅텅 빈 이런 뜻 있는데요. 그 empty예요. empty. 얘 빈 이런 뜻이지. 또는 비우다. 그 다음에 forget. Forget 하면은 이거 까먹다, 잊어버리다라는 뜻이에요. Forget. 까먹다. 그래서 이거 3단 변화는 get, got, gotten처럼 똑같이 forget, forgot, forgotten. 잊어버리다, 잊어버렸다, 잊혀진 이런 뜻이지. 그리고 기억하다는 remember예요. Remember, remember. 이거 기억하다. 까먹다는 forget. 그 다음에 forward, forward 하면은 word 하면은 무슨 방향이란 뜻이에요. 뭐뭐 쪽으로. For 하면은 앞쪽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들어간 게 뭐 있냐면 얘들아 before. For이 얘는 지금 이까지 쓰여져 있는데 얘나 얘나 다 똑같이 같은 거예요. 이거 다 앞이라는 뜻인데요. Before 하면은 앞쪽에 있는 거예요. 이거 앞쪽에. 그래서 이거 전에 뭐 이런 뜻이잖아. 전에, 예전에, 앞에 이렇게. 그래서 fore 하면 앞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fore 들어간 게 또 forehead라는 거 있어. Forehead. Head는 머리인데 머리 앞쪽이에요. 그래서 얘는 뜻이 이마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fore 하면 앞이고요. ward 하면은 쪽이에요. 그래서 backward 하면은 뒤쪽이에요. 뒤쪽, 뒤로. Forward 하면은 앞으로라는 뜻이에요. Forward 할 때 이 for이 앞으로다. Before 할 때도 이거 앞이란 뜻이고요. Foundation, foundation. Found 하면은 이거 뭐야 이거? Found가 설립하다 뭐 이런 뜻 있는데요. 너네 엄마 화장품점에 파운데이션 혹시 들어봤어? 파운데이션? 그 파운데이션이 이 파운데이션이에요. 그 파운데이션이 그 우리가 얼굴에 색조 화장을 하려고 하면 그냥 얼굴에다가 뭐 색깔을 칠하고 눈 그리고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먼저 이제 기반, 기초 화장을 얼굴에 다 덮는 거야. 그 스케치북 깨끗한 데다 그림 그리는 것처럼 얼굴을 먼저 기초를 닦아. 그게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래서 얼굴을 살색으로 깨끗하게 한 다음에 거기다 눈 화장도 하고 입술 화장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은 토대, 기반, 뭐 기초 이런 뜻이에요. Found는 설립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을 설립하는 토대가 되는 것, 그 다음에 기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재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누구누구 누구 재단, 뭐 빌 앤 멜린다 재단. 그러면 왜 그 빌 게이츠가 자기 재산 중에 거기다가 엄청나게 돈 많이 집어넣어 놓고 거기 이제 그 수익률로 이제 나오는 그 돈으로 계속해서 그 왜 자선 활동 같은 걸 하잖아. 그럴 때 그런 재단 이런 거. 그러니까 재정 같은 거를 이제 묶어놓고 그걸로 좋은 일 같은 거 하고 이러잖아, 재단에서. 그래서 그 파운데이션이 이제 그런 거에 어떤 일의 토대나 기반, 재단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hanger. 너네 뭐 집에 행거라는 거 한 번이라도 들어봤지? 행거. 행거 옷 거는 거잖아. 얘가 G 때문에 행거라고 했는데 발음은 hanger이에요. Hanger. Hanger. 옷걸이라는 뜻이고요. 그다음에 hole 하면은 블랙홀 들어봤지? 블랙홀, white hole. 구멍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impossible. Impossible 하면 possible이 가능한이에요. 가능한. Im 붙이면 이거 불가능한이에요. 이거. 불가능한. 그래서 mission impossible. 그럼 얘는 아주 이 미션 불가능함 이런 뜻이지. Install 하면은 설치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근데 stall 같은 경우는 이거 가판대라는 뜻이거든, 얘들아. 가판대. 가판대를 안에다가 설치한다 이렇게 생각해 봐봐. 백화점에 갔더니 이 stall 가판대를 쫙 이렇게 늘어놓은 거예요. 거기다가 매대라고 하지, 매대. 그래서 이걸 설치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설치하다. Remove 하면 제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거 제거하다. 이런 것들도 어차피 외울 거니까 이제 다 한 번씩 봐두도록 하세요. Invent 하면은 발명하다. 이건 많이 봤지? 그래서 invention 하면 발명 또는 발명품 이런 뜻이에요. Keep 하면은 내 것 좀 keep 해줘. 이 말은 뭐 쓰지도 말고 건드리지도 말고 그 상태로 그대로 유지해라 이런 뜻이지. 그래서 keep은 유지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Keep, kept, kept. 그래서 keep a diary 하면은 어떤 일기를 계속 유지하는 거니까 걔는 일기를 쓰다라는 표현으로 쓸 때도 keep을 사용해요. 그다음에 lamp 하면은 램프예요. 그냥 등. 그다음에 last 하면은 이거 뜻 많다, 얘들아. last는 마지막. 그 다음에 last year 하면 지나간 해 해서 지난 이런 뜻도 있지. 근데 여기서는 지속하다, 계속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동사로. 그래서 너네 혹시 여자애들 중에 그 마스카라 혹시 본 적 있어? 마스카라라는 화장품 보면 그 눈썹에다 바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눈 깜빡깜빡 할 때마다 검은 게 묻어나지 않고 오랫동안 지속된다. 그래서 long lasting 마스카라 이렇게 얘기할 때 lasting 하면 지속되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last 하면 얘가 지속하다, 계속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이런 뜻도 있고 지난 이런 뜻도 있는데 지속하다라는 뜻. 이거는 전부 다 많이 쓰이기 때문에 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Leave, left, left. 이것도 많이 봤지? Leave, 떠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leave가 남기다, 남겨놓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leftover 하면은 아까 여기 left 보이지? Left. 그래서 left는 남은 거예요. 남은. Leftover 하면은 남은 건데 이거 음식물이에요. 남은 음식물. 음식물 찌꺼기라고 할 수도 있고 뭐 남은 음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 Leftover 남은 거예요. 남은 거. Light는 빛, 등 이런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동사로 밝게 하다, 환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어. 환하게 하다. 이거 light, lighted, lighted 아니라 light, lit, lit이에요. Light, lit, lit. Light, lit, lit. 환하게 하다, 밝게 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light는 가벼운, 밝은 이런 뜻도 있는데 아, 요거는 뭐 그 어른들 술 이름이긴 하지만 혹시 카스 라이트. 카스라는 거는 이제 맥주의 한 이름인데 그 light를 붙이면 걔가 가볍다라는 뜻이거든요. 가벼운 맥주인데 그러면 뭔가 좀 농도가 더 연하고 더 이제 그 무겁지 않은 그런 이제 그 맥주란 뜻이겠지. 그래서 light는 가벼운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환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그다음에 local, local 하면은 현지의, 지역의 이런 뜻 있어요. Local food 하면은 그 현지 음식, 지역 음식 이런 뜻이에요. 향토 음식. 여기 packed 하면은 pack은 원래 짐 싸다 이런 뜻 있어요, 얘들아. 짐 싸다. 그리고 패키지 할 때 그거 뭐 짐 같은 거 이제 몇 개 세트로 묶어 놓은 것들 패키지라고 하잖아. 그지? 근데 팩은 저걸 한번 상상해 봐, 얘들아. 박스 속에다가 짐을 싸는데 촘촘하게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빈틈없이 이렇게 잘 채워서 집어넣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packed 하면은 거기에 꽉 들어차 있다. 빽빽하게 들어찬 이런 뜻이에요. 오밀조밀 꽉 들어찬 이런 게 packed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play 하면은 이건 많이 봤을 거예요. 뭐 연주하는 거 play the piano. 그다음에 play baseball 할 때 경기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play 하면 놀다라는 뜻 당연히 있어요. 그리고 연기하다라는 뜻 있어요. 뭔가 즐기면서 거기에 빠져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다 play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poor 하면은 가난한 이란 뜻이야. 그리고 불쌍한 이라는 뜻도 있어요. Poor, poor person. 가난한 사람이지. 그리고 rich는 부자라는 뜻이에요. 부자. 부유한 그리고 부자. Remain 하면은 remain 남다. 머무르다 이런 뜻이에요. Remain. Remain 남다, 머무르다. Roof는 roof 지붕이에요. Roof 지붕. 그다음에 safe. Safe는 안전한 이런 뜻이에요. 안전한. 그리고 위험한 거는 dangerous, dangerous 위험한. 그리고 안전 이건 safety예요. Safety 하면 얘는 안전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save. Save는 구하다 이런 뜻이에요. 너네 저 노래 들어봤나? 라젠카 save us. 라젠카 save us. 라젠카여, 우리를 구하소서. Us는 우리잖아, 그지? 그래서 save는 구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리고 절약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얘들아. save 한다는 거는 내가 이거 save 했다. 이거는 그거 아꼈다라는 뜻이에요. 아꼈다. 그래서 절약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저축하다, 모으다 이런 뜻 다 있어요. 돈 모으는 거지. 이거 save. 시간 모으고 돈 모으는 거. 절약하다, 아끼다. 그 다음에 우리를 구하소서 할 때 이거 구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Shake 하면은 흔들다라는 뜻 있는데 너네 왜 그 뭐야 통에다가 뭐 집어넣고 shake it, shake it 막 이렇게 흔들으세요. Shake it, shake it. 발음이 약간 shake it, shake it <laughs> 이상하긴 한데 얘는 흔들다 이런 뜻이에요. 흔들다. 그래서 shake는 흔들다예요. 그래서 밀크쉐이크, 무슨 쉐이크, 초코 쉐이크. 그러면 우유하고 막 이렇게 뭐지? 막 흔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 부드럽게. 그런 거 이제 shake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얘 shake는 흔드는 거예요. Shake it, shake it. 흔들으세요. 통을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자, 그래서 얘는 shake, shook, shaken. 3단 변화. Shake, shook, shaken. Take, took, taken. 요거랑 되게 비슷하지, 그지? Shake, shook, shaken. 그다음에 shout 하면은 shouting 한다 그러지. Shouting. 소리 지르는 거잖아. Shouting 하는 거는. 그래서 외치다, 소리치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 yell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Yell. 이 중등 과정에서는 조금 덜 나오긴 한데 이거 yell도 똑같아요. 소리 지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다음에 single이에요. Single. Single은 하나의 라는 뜻이에요. 한 개. 단 하나의, one 이런 뜻이지. Single. 그다음에 spread. Spread는 얘가 뜻이 뭐를 이렇게 펴다라는 뜻이에요. 펴다. 얇게 펴다. 퍼지다. 뭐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침대 위에 엄마들이 왜 그 뭐야 얇은 이불 같은 거 감싸는 거 같은 경우 말고 얄팍한 요 같은 거 이렇게 까는 거, 그거 bedspread라고 부르거든. 그래서 spread는 원래 이렇게 펼치다. 쫙 얇게 펼치게 하는 거를 이제 spread라고 얘기해. 그리고 또 요거 언제 쓰냐면 잼이나 peanut butter 같은 거 그거 빵에다가 이렇게 우리가 얇게 왜 그 포크 같은 거나 아니면 그 peanut butter 그 바르는 걸로 이렇게 쫙 납작하게 이렇게 빵에다 바르잖아. 그것도 spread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Spread, spread jam. 그 빵에 이제 잼이나 뭐 peanut butter 같은 거 바르는 거 이렇게 얇게 펼치게 하는 거, 그거 다 spread예요. 퍼지다, 펴다 이런 뜻이에요. Spread, spread, spread.
그 다음에 step. 뭐 step은 잘 알지? 단계. 그리고 step. 걸음이란 뜻 있어요. 그 다음에 sunlight. Sunlight 하면은 해의 빛이니까 햇빛이지 뭐, 그지? 그리고 sunshine 하고 똑같아요. sunshine. 그 다음에 surprisingly. 얘는 놀라운이지. surprisingly니까 놀랍게, 놀랍게도 이렇게 부사로 쓰이는 거예요. surprising은 놀라운. Things 하면은 things는 것, 물건 이런 뜻도 있지만 어떤 어떤 일 이런 뜻도 있어. 그 다음에 어떤 어떤 일들이니까 어떤 상황 이런 뜻도 있고요. 그래서 thing이 꼭 물건만 가리키는 뜻이 아니라는 거. 예, 여기선 상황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things 해가지고. Village. Village 하면은 잘 들어봤지? 아주 작은 마을이에요. 작은 마을. 그 다음에 whole. A whole new world 할 때 완전히 새로운 세상. 얘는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전부의 이런 뜻이에요. 전체의. 요거 entire 하고 같은 뜻이에요. 얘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whole, 전체의, 전부의 이런 뜻이고요. Widely, wide가 넓은이에요. 그러니까 넓게 이런 뜻이지. 여기다 ly 붙여서 부사 만든 거지. 그래서 넓은, 넓게. 그래서 얘는 널리, 널리 사용된다 할 때도 widely. Wire, wire 하면은 너네 와이어 액션 들어봤니? 왜 그 영화 배우들 몸통에다가 그 철사 매달아 가지고 그 뭐야 그 자동차 같은 거 그 기중에다 매달라서 사람이 이렇게 높이 올려갖고 막 배우들 날아다니는 것처럼 막 연기하고 이러는 거 와이어 액션이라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와이어가 철사라는 뜻이에요. 철사. Without 하면은 with가 누구누구와 함께예요. 누구랑. 그런데 누구랑 함께 있다가 얘가 아웃한 거야. Out, out 나갔어. 그러니까 누가 있어 없어? 없는 거지. 그래서 누구누구 없이라는 뜻이에요. Without you 하면은 너 없이, without you 너 없이, with you 너랑 함께 이런 뜻이지. Without you 너 없이, with you 너와 함께. Work는 일하는 건데요. 기계가 일하는 건 작동하다 이런 뜻이 있어. 작동되다, 기능하다 뭐 이런 뜻. At least 하면은 최소한, 적어도 이런 뜻이에요. Least는 얘들아 뭐냐면요. Little, less, least. Little은 작은이란 뜻도 있지만 양이 적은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less는 여기서는 더 적은이란 뜻이에요. Least 하면 가장 적은이야.
그러니까 얘는 가장 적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가장 적은 양으로 이런 뜻이니까 적어도, 최소한 이런 뜻이에요. At least 하면. Because of. Because는 뭐뭐 주어가 동사했기 때문에 이런 뜻인데요. Because of는 딱 뭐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뭐 때문에. 그래서 because of가 나오면 얘가 of가 뭐냐면 얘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여기는 주어 동사가 오는 게 아니라 because of 뒤에는 전치사가 왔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 명사나 동명사, 명사 구가 와야 돼요. Because of you 하면 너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런데 만약에 because만 쓸 거면 뒤에 너가 뭐 했기 때문에 라고 절이 와줘야 되는 거예요. Because of 하면은 뭐 때문에 이런 뜻이야. Bend down. Bend는 숙이다고요. Down이 아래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 구부리다라는 뜻이에요. 약간 기린이 목을 이렇게 수그려가지고 물을 먹고 이러는 것 같은 거 bend down이지. 구부려서 내리는 거. 허리 숙여서 내리는 거. Book holder. Hold는 잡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 책을 잡고 있는 애니까 독서대지 뭐, 그지? Book holder. Can't wait to 하면은 기다릴 수 없다라는 뜻인데요. 내가 인내심이 없어서 못 기다린다 이런 뜻이 아니라 너무 기다려져서 빨리 뭐뭐 하고 싶다. 빨리 이거 했으면 좋겠어 라는 표현이에요. Can't wait to가. Can't wait to가 뭐라고? Can't wait to 동사 원형이 당장 하고 싶어, 빨리 하고 싶어, 너무 기다려져 이런 뜻이에요. Come up with 하면은 come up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뭐를 가지고 위로 올라오는 건데 내 머릿속에서 아이디어가 탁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come up with 위로 나오는 거야. 뭐를 가지고 아이디어가 밖으로 나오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뭐를 생각해내다, 뭐뭐를 고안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Dry off 하면은 dry off 말리다라는 뜻이에요. Dry off. 요거 off 사용하는 거 잘 보고요. Fill A. Fill이 아까 채우다라고 했어요. A를 채운다. With B. B를 가지고 이런 뜻이야. Fill A, A를 채운다, B를 가지고. Fill A with B, A를 B로 채운다 이런 뜻이에요. For many years to come. To come 하면 다가올 이런 뜻이야. 다가올 많은 해 동안. 이 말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런 뜻이야. To come, 다가올 많은 해 동안에도, 앞으로 오랫동안 이런 뜻. Light up 하면은 빛을 환하게 밝히는 거예요. Light up 하면은 밝히다, 빛을 밝히다 이런 뜻이에요.
Lots of는 많이 봤어. A lot of하고 똑같아요. 많은. 그 다음에 not anymore. Anymore 하면 더 이상이에요. 더 이상 뭐뭐가 아닌 이런 뜻이지. Out of 하면은 뭐뭐의 바깥으로란 뜻 있지만 얘는 무엇을 가지고, 재료, 무엇으로 뭐 이런 뜻으로 쓸 수 있어. 재료, 뭐뭐으로. Start a fire. 불을 시작하는 거니까 화재를 일으키다. 이거 뭐 불 피우다? 불 화재를 일으키다라는 뜻이에요. Start a fire. 그 다음에 such as 요거 별표 쳐볼게요. 얘는 자주 자주 나오니까. Such as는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이고요. 꼭 외워놓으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뜻도 돼. Thanks to는 덕분에예요. 덕분에. Thanks to. 덕분에. 너 덕분에. 그 다음에 뭐 해준 덕분에. 도움 덕분에 이렇게. 그 다음에 thousand of는 잘 봐. thousands예요. Thousands of 하면 수천의 라는 뜻이에요. 수천의. Turn off. Turn은 돌리다고요. Off 쪽으로 이렇게 그 밸브를, off는 끄는 거예요. On은 켜는 거예요. 그래서 on은 연결시키는 거고 off는 끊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불을 이렇게 켜고 있다가 off는 끊어주는 거예요. 전기를 끊어주는 거지. 그래서 turn off, off 쪽으로 돌리는 거니까 불 끄다고요. Turn on 하면 켜다라는 뜻이에요. 뭐 TV 켜는 것도 되지 다. Turn up 하면은 이번에는 up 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이거 약간 버튼을 up 쪽으로 돌린다. Up 쪽으로. 이거는 이제 소리를 높인다는 뜻이지. Turn down the volume 하면은 볼륨을 낮춰주세요라는 뜻이고요. Turn up the volume 하면은 볼륨을 위로 올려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소리를 높이다, 올리다 이런 뜻. Turn down 하면은 낮추다라는 뜻이에요.